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칠십이 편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아멘. 오늘 시편이 칠십이 편은 솔로몬의 시라고 되어 있죠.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면서 어, 정말 바람직한 그런 왕의 모습을 소원하고 어, 지은 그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시의 내용을 보면 이런 왕이 된다면 정말 멋지겠다. 어, 이런 왕이 나라를 통치한다면 정말 이 나라가 평화롭고 그리고 정말 행복한 나라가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어, 갖게 합니다. 어, 한 국가의 에, 통치자가 어떤 사람으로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그 국가의 흥망성쇠가 가늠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도자 한 사람의 영향력이라는 것은 굉장히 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를 세우는 것에 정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잘 세워야 되는 거예요. 만일에 잘못 세우면 그러면 어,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지금 솔로몬은 자기가 왕이 되어 왕으로서 어, 정말 멋진 왕, 어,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공의로운 왕이 되기를 소원하죠. 어, 정말 바람직한 그런 지도자의 모습을 어, 이제 에, 바라고 이렇게 솔로몬의 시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궁핍한 자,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 그들을 건지고 또 불쌍히 여기며 그리고 어, 생명을 구원한다. 그렇게 에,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좋은 통치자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통치자, 어, 어디에 의지할 데 없는 힘없는 사람들을 어, 보호하는 통치자, 어, 그들이 좋은 지도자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힘 있는 사람에게 아첨하고 힘 있는 사람에게 빌붙어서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는 지도자는 좋은 지도자가 아니죠.
어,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돌보고 어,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그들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멋진 지도자의 모습이 아닐까. 어, 저는 우리나라 또 이 민족이 그런 멋진 지도자가 세워짐으로 정말 평화로운 나라가 되고 잘 사는 나라가 되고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어떠한가 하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나는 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자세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나. 저는 좋은 사람, 의로운 사람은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어, 위하여 어, 그를 섬기고 그리고 건지고 그리고 불쌍히 여기고 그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일을 위하여 헌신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 의로운 사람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좋은 사람, 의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성도들이 있는 것으로 인하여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고 그리고 그 생명의 구원을 얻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펼쳐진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좋은 사람 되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궁핍한 자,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 그들을 건지고 불쌍히 여기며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앞서 나갈 수 있게 하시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이런 사람 필요합니다. 이런 좋은 지도자 필요합니다. 이런 좋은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 이와 같은 선한 영향력을 이루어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 좋은 주님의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